일자리를 잃은 지 1개월째. 나는 그때도 가족을 속이고 목적지가 없는 출근을 하고 있었다.
퇴직 후 삶에 대해 이야기해 보셨나요?
공원 벤치에 앉아 우연히 보게 된 한 편의 영상이 나를 그곳으로 이끌었다. 그렇게 찾아간 곳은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입구에서 서성거리던 나를 소장님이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어떤 일로 오셨어요?
소장님에게 내가 처한 상황을 설명해 드렸다.
아유, 잘 오셨습니다. 네, 저희 노사발전재단은 고용노동부 산하 공공기관이고요. 저희 경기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에서는 재도전 씨처럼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분들께 저희가 1대1 상담을 통해서 함께 도움드리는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한번 해보시죠. 지금부터 생애경력설계 자가진단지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인생 이모작 준비하실 때 저희 자가진단 검사 먼저 진행을 하고 선생님 특성 파악한 이후에 저희 프로그램 참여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자, 진행 한번 해보시죠. 자가진단 결과 나왔고요. 우리 재도전 씨는 경력 전환 도전형으로 나오셔서 다른 쪽 일을 찾아보시는 쪽으로 나왔습니다. 구직 기술이 좀 낮은 걸로 나왔는데요. 구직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저희 센터 재도약 프로그램 참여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3일 과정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인데 참여해서 구직 기술 향상시킬 수도 있고 재취업 의지를 한번 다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함께 한번 해보시죠.
그 순간이 나의 인생 2막의 시작이었다.
저희 재도약 프로그램에 와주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재도약 프로그램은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해오셨던 일들을 한번 점검을 해보고 그다음에 앞으로도 재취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준비하셔야 될 부분들, 그다음에 같은 구직 활동을 하시는 분들하고 사실 좀 정보 교류도 하시고 하면서 좀 빠른 재취업, 그다음에 새로운 인생 이모작을 좀 준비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오리엔테이션을 통해서 재도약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나와 같은 사람들을 만나 친목을 다졌다.
그럼 혹시 구직 활동 중에 좀 어려우신 점은 좀 어떤 게 있으셨나요?
숨고르기 과정에서 이전의 삶을 돌아보고 실직 후 힘들었던 마음을 추슬렀다.
직업은 누구나 바꾸게 되는 순간들이 옵니다. 근데 그 바꾸는 과정을 우리가 매끄럽게 이어가려면 나만의 중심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중심축이 결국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하고 있고 무엇을 또 잘 할 수 있는지를 내가 찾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출발선 서기를 통해서 이전에 몰랐던 나의 적성을 찾게 되었고, 그렇게 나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다.
좀 더 크게 웃어볼까요?
나의 가치를 알릴 수 있도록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쓰는 방법을 배웠고,
이전에 하셨던 업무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도약하기 과정을 통해 본격적으로 구직 활동에 전념하게 되었다.
저희 재도약 프로그램에 참여하셔가지고 4일 동안 교육에도 참여하셨고 이력서도 이렇게 작성 진행했었어요.
재도약 프로그램을 끝마치며 나를 돌아보고 자신을 평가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래서 이번에 어렵게 지원하게 된 회사에서 선생님 그동안 노력하신 거를 아셨는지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 이제 결과적으로 취업하게 되셨어요. <laughs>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네.
그렇게 나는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게 되었고 하루하루 보람차게 살아가고 있다. 어, 여보. <laughs> 방금 퇴근했어. 어, 배고프네. 오늘은 뭐 좀 사갈까? <laughs> 아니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